자, 그러면은 그 다음 유형 오 번부터 유형 구 번까지, 오늘 구 번까지만 하겠습니다. 팔백이십 번 문제. 에프엑스는 영보다 작아요 라는 이 차 부등식이 있는데 이것의 해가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아요 아니면 이보다는 커요 이렇게 나온대요. 그랬을 때 f의 마이너스 x가 영 이상이 얘의 해는 어떻게 나올까 찾아라 라는 문제입니다. 저는 이 차 부등식이고요. 일단은 이 차 함수를 한번 그려볼 텐데 지금은 아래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전혀 정보가 없어요. 아까 얘기했죠? 그럴 때는 둘 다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요. 그쵸? 아래 볼록의 이런 모양일지 위로 볼록의 이런 모양일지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일단은 영보다 작아요 라고 했으니까 x축 아래 부분 찾는 거예요. x축 아래 부분이니까 왼쪽과 같은 그래프라면은 이만큼을 찾으라는 얘기고요. 스마일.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쪽으로 뾰족뾰족한 이런 부분 찾으라는 거예요. 그쵸? 이해 갔어요? x축 아래. 이게 무슨 뜻이라고요? x축 아래란 뜻이에요. 반대로 이렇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는요. x축 포함해서 등호가 있으니까 윗부분 찾으라는 얘기고요. 이해 갔나요? 영보다 작다면은 아래 부분 찾아라. 영보다 크거나 같다면 윗부분 찾아라. 근데 위에 거 풀었던 어쨌든 아래 부분 찾았는데 이게 벌어지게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삼 왼쪽 플러스 이 오른쪽 이렇게 말이죠. 그럼 일단 그래프상으로는 일단 이게 맞네요. 그쵸? 그 얘기는 무슨 뜻이다? 최고차항 계수는 음수일 거란 얘기고요. 하나가 여기 왼쪽이 마이너스 삼이고 오른쪽이 플러스 이일 거예요. 그래야지 마이너스 삼보다 왼쪽에 있는 애들, 이 파란 요, 요 부분과 이보다 오른쪽에 있는 얘, 얘네들, 그쵸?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럼 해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 차 함수는 어떤 모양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거냐면은 x 더하기 삼, x 빼기 이 이런 모양일 거예요. 이해가요? 대신에 a가 무슨 수라고요? 음수라고요. 이거 꼭 찾아야 됩니다. 이거, 이거 안 찾고 풀면 틀려요 나중에. 자, 이게 에프엑스라는 모양입니다. 자, 그럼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지워진 거는 f 한 다음에 마이너스 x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부터 요 식에다가 x 대신에는 마이너스 x를 한번 넣어봐라. 무슨 뜻이냐면 a 곱하기 여기다 마이너스 x를 넣어봐라. 이런 식으로.
이것도 마이너스 x 넣어봐라. 요게 바로 에프 마이너스 x라는 식인데요. 요게 영 이상이에요 라고 했으니까 요게 영 이상이다 라고 하는 이런 부등식을 의미하는 게 됩니다. 저거는. 두 번째 부등식은 얘를 의미하는 거예요. 어, 여기도 마이너스 x 어쩌고저쩌고 여기도 마이너스 x 어쩌고저쩌고 보기 불편하죠? 여기도 마이너스 일을 곱하고 여기도 마이너스 일을 곱합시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플러스 일 곱하는 거예요. 그쵸? 무슨 말 이해가요? 다시 할게요. A 곱하기 B랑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B랑 같은 거 이해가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여기도 마이너스 일 곱하고 여기도 마이너스 일 곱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거예요. 개념이. 어차피 요거 A고 요게 B일 때 요거 두 개 곱하라 하는 거를 여기도 마이너스 일 곱하고 여기도 마이너스 일 두, 두 개를 같이 곱해가지고 해도 상관없다, 없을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도 A 곱하기 여기도 마이너스 곱하면 여기 x 빼기 삼 되는 거 이해 가나요? 또 마이너스 곱하면 이거는 x 더하기 이 될 거고요. 그쵸? 자, 요렇게 되는 부등식을 푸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그래프를 그릴까? 일단은 A 음수인 거 이해했으니까 일단 위로 볼록으로 그리고요. 그쵸? 절편값은 하나 누구고 삼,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삼이죠. 이해 갔나요? 이게 바로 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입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어디 찾는 거랬어? 좀 전에 X축 포함해서 윗부분 찾는 거였죠? X축에 걸쳐있는 얘도 괜찮고 그보다 위에 있는 얘네도 괜찮고, 그럼 여기에 있는 점들은 X좌표가 요 사이에 있겠죠. 그쵸? 정답은 뭐야 하면은 마이너스 이부터 삼 사이 이렇게 나와요. 이해 갔어요? 정답은 이렇게 나와요. 팔백이십사 번 이차 부등식이 있습니다. 이엑스 제곱 빼기 k 더하기 삼의 x 더하기 이케이는 영 이하다. 근데 요거에 해가요 단 한 개뿐이래요. 어, 이거 인수분해가 되려나? 인수분해가 되나? 되나? 일, 이, 케이, 이. 안 되네? <laughs> 안 되네. 자, 어쨌든 요 이차 함수를 그린다고 치면 일단 아래 블록인 건 이해가죠. 계수가 이니까 아래 블록이고요. X축이 이런 걸까? 이런 걸까? 이런 걸까? 지금 뭐 찾는 건지 알겠어? 영보다 작거나 같다. X축 포함해서 어디 부분? 아래 부분 찾으라는 얘기예요. 이해가요? 다시 할게요. 저기 아까 했던 거 기억나죠? 이거, 이게 아래 부분. 그쵸? 영보다 작으면 아래 부분입니다. 등호가 있으니까 X축 포함해서 아래 부분 찾으라는 얘기예요. 세 개의 그래프를 따로 그려줄게요, 내가. 그래, 여러분 이해하기 좋게. 자, 첫 번째 얘일려나? 두 번째 X축이 이렇게 생겼으려나? 세 번째 X축이 이럴려나 봤더니 얘 같은 경우는 X축 포함 아래 부분이 얘, 얘와 이만큼이에요. 그쵸? 두 번째 그래프 같은 경우는 X축 포함하는 경우는 얘 하나밖에 없고 아래 부분은 없어요. 세 번째 그래프는 X축도 없고 아래 부분도 없어요. 이해가요? 이 중에 해가 한 개만 나와야 돼요. 딱 한 개. 참고로 얘는 해가 되게 무수히 많은 겁니다. 해가 요 사이의 수가 많기 때문에 이건 아닐 거고 한 개만 나와야 돼? 야, 이거네 이거. 그치? 이거 찾으라는 얘기구나. 그래프가. 그래프를 봤을 때. 기억나요? 얘, 얘, 얘를 구별하는 건 누구다? 바로 판별식이었습니다. 첫 번째 게 판별식이 양수였고요. 두 번째 게 판별식이 바로 영이었고 세 번째 거 판별식이 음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푸는 핵심 키워드는 바로 판별식은 영이다를 쓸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고요. 판별식 쓰는 거 쉽죠? 그렇죠? 판별식은 뭐야 하면은 어, k 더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케이네 이게 영 나오면 된다 이거죠. 전개하면 얼마냐? 케이제곱 더하기 육 케이인데 이게 얼마야? 십육 케이인가 봐. 그치? 마이너스 십육 케이. 그치? 맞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십 케이가 되겠네. 그치? 마이너스 십 케이 더하기 구는 영. 인수분해 되네요. 그쵸? k 빼기 일, k 빼기 구로 인수분해 되기 때문에 k 값은 얼마 하면은 일 또는 구네요. 어, 혹시 또 다른 게 혹시 있나요? 문제 혹시 다른 말 없나요? 아, k 값의 합을 구하시오구나. 그러니까 일과 구를 더한 답은 십이 되겠죠? 이해가요? 뭔 말인지? 팔백이십사 번은 아, 판별식 영인 상황을 저렇게 묘사하고 있구나. 이 차 부등식의 해가 단 한 개밖에 안 나와. 여러 개가 나오고 무한히 나오고가 아니라 딱 한 개밖에 안 나온 데가 무슨 소리지? 라고 했을 때 그래프를 아래 블록으로 그린 뒤 X축으로 아래 부분 찾는 걸로 봤을 때 하나만 나오는 건 두 번째 그림. 아, 판별식이 영인 그림. 판별식 영으로 푸는 문제다 라는 거죠. 위에 나와 있는 거 갖고 차, 풀지 마세요. 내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그래프, 판별식 이렇게 풀어야 문제가 풀릴 겁니다. 그냥 위에 있는 거, 유형에 있는 거 보고 외워야지 하면 안 풀려요. 팔백이십육 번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빼기 a가 영보다 작다. 이것이 해를 갖도록.
할 때 정수 A의 최소를 문제 써놓고 해야겠다. 정수 A의 최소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맨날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몇 번째 하고 있는 얘기인데 일단 뭐부터 한다고요? 그래프부터 그리는 거예요. 이니까 아래 볼록. 종류는 총 세 종류입니다. 하나, 둘, 셋. X축이 이럴까, 이럴까, 이럴까. 어느 쪽일까? 영보다 작다니까 아래 부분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치? 이건 X축 아래 부분. 근데 해를 갖도록, 그러니까 아래 부분이 있도록 해가 나와야 돼 라는 뜻이니까 아래 부분이 있어야 돼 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그럼 아래 부분이 있으려면은 얘는 어때요? X축 아래가 보다시피 이만큼이 아래 아닌가요? 어, 이거 있네. 오케이. 이건요. 이건 X축 아래가 없는 겁니다. X축은 있어도 아래는 없는 거죠. 그쵸? 이거 안 되네. 이것도 X축 아래 부분 없죠. 그래프상에서. 그쵸? 안 되네. 결국 무슨 뜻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뭘, 뭘 이용해서 풀라는 거예요? 보다시피 X축 이런 모양 판별식이 양수. 이걸로 풀라는 문제예요. 이 문제는. 이해 갔어요? 이해 가겠어요? 네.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지금 보다시피 판별식으로 푼다는 거죠. 자, 판별식은 얼마입니까? 하면은 육의 제곱 삼십육 빼기 사 곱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a는, 그치? 이게 영보다 커야 돼요. 사, 사로 약분할게요. 사로. 사로 약분하면은 나누기 사. 구 빼기 플러스 이에이구나. 그치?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이해 갔어요? A는 뭐? 마이너스 이분의 구보다 크다. 이라는 겁니다. 이게 마이너스 사 점 오입니다. 참고로. 마이너스 사 점 오. 이해 가죠? 그러니까 수직선이 있으면은 여기 마이너스 사가 있고 마이너스 오가 있을 때 마이너스 이분의 구는 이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쵸? 마이너스 사 점 오. 얘보다 오른쪽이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여기에 있는 수많은 정수 중에서 가장 작은 정수 찾는 거니까 얘가 제일 작죠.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런 것들이야. 그치? 정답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이해 갔어요? 지금 아까 얘기했죠. 위에 있는 유형에 적혀있는 거 풀어야지 하면 안 풀릴 겁니다. 그렇게 못 외워요, 사람은. 항상 그래프를 세 종류로 생각을 한 다음에 이건가 저건가 따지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간단하진 않겠지만 어쨌든 풀만하죠. 팔백이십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가 팔 빼기 a보다 작거나 같아요. 얘가 모든 실수에서 성립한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그러기 위한 정수 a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일단은 우변에 이런 거 있으면 안 돼요. 다 영이에요. 영. 그쵸? 영. 이항부터 합시다. 그럼 이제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어, 더하기 a 빼기 팔 쓸게요. 영 이하. 이건 이해 갔죠? 이항하는 거니까. 자, 뭐 하겠다는 거야 지금부터? 이게 무슨 뜻이라고? X축 등호 있으니까 X축도 되고 또 작다. 아래 부분 찾는 거. 이해 갔나요? X축 포함 아래 부분. 그게 해인데, 그치? 그 부분이 바로 해인데, 이, 이 부분이 바로 이 부등식의 해 부분인데, 모든 실수에서 성립한다. 이 성립한다가 다른 말로 해 아니야 이게? 그치? 된, 되는 값을 우리가 보통 해라 부르는 거니까. 그치? 해가 모든 실수, 즉 모두 그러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거예요. 모두 만족한다. 모두 X축 포함 아래쪽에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그러면 이번 여섯 개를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과 축과 두 군데, 축과 한 군데, 축과 안 만나요. 이 세, 여섯 개를 그렸는데요. X축 포함해서 아래 부분에 모든 그래프가 있는 게 여섯 개 중에 누구냐는 거예요. 이거 X축 포함해서 아래 부분은 요만큼밖에 없는데 전부 다 그렇지 않은데 이런 부분들은 없잖아. 그치? 달라. 이건 X축 포함 아래 부분 아예 없는데 달라. 없는데 달라. X축 포함 아래 부분은 요만큼 요만큼씩 있는데 요만큼은 X축 아래가 아니잖아. 그치? 이건 위잖아. 그치? 이것도 달라. 어? X축 포함 아래 부분 어? 다 그러네. 어, 이건 합격. 이거 X축, X축은 없지만 모두 아래쪽에 있네? 이것도 합격. 이해가요? 여섯 개 중에 되는 거는 이거 두 개입니다. 이게 어떨 때? 이 차 함수일 때는 이 두 개가 답이에요. 이거 이 차 함수 아닐 수도 있지 않나요? <laughs> 그거는 나중에 합시다. 영, 영이면 아닐 수도 있는데 영, 영이 아니니까 어쨌든. 자, 이거 이 차 함수면 두 개인데요. 그럼 이 두 개를 어떻게 불러야 될까? 일단 이거는 아래 블록이고 위로 블록이니까 일단 A는 음수, 위로 블록이네. 그치? 그 다음에 요거는 판별식이 영이고 요거는 판별식이 음수잖아. 그치? 합쳐서 부르면 뭐가 되는 거야? 판별식은 영 이하다가 되겠죠. 이해 갔어요? 이 문제는 이걸로 푸는 겁니다. 이 두 개로.
최고차항 계수는 음수이면서 판별식은 영 이하. 그러니까 이걸 외울 수 있겠냐는 거예요, 내 말은. 문제마다 이게 부다시 풀법이 다 또 다르단 말이야, 그치? 아까는 판별식 양수로 풀었지, 지금 판별식 영 이하로 풀지. 그러니까 어떻게 외울 거냐고요, 그쵸? 그래서 항상 하는 얘기가 그래프를 먼저 그리라고. 재수가 좋으면 세 개. 왜 얘 세 개만 그렸어? 얘가 이인 거 아니까, 그치? 얘는 이인 거 아니까 세 개만 그렸고, 얘는 모르잖아, A라서, 그치? 얘는 모르니까 여섯 개 다 그린 거야, 내가 지금. 이해갔어요? 자, 그러면 일단 요건 이제 스킵하고, 판별식이 뭐다 하면은 여기 삼십육 빼기 사 곱하기 A 곱하기 A 빼기 팔이네, 그치? 이게 영 이하 이렇게 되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요? 아, 사씩 나눌게요. 그러면은 이게 구고 요거 약분 A에 A 빼기 팔이 영 이하. 전개하면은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팔 에이 더하기 구가 영 이하죠? 아유, 귀찮아. 자리가 없다! 이해 갔죠? 저거 계수가 음수라서 좀 꼴 보기 싫으면요, 양변에 마이너스 일씩 곱해가지고 계수 없애주세요. 그러면은 어 저게 a제곱 빼기 팔 에이에 어, 빼기 구가 될 거고, 음수 곱한 거니까 부등호가 바뀌어서 이렇게 될 겁니다. 즉 이거 풀면 돼요. 이거랑 이거랑 같은 부등식인 거 이해 갔죠? 아, 이거, 이거 풀면 되는데요. 얘는 까먹지 마시고 A 음수, 그치? 이것도 까먹지 마시고 A 음수, 이것도 까먹지 마시고 요거 풀면 됩니다. 요것도 이 차 부등식이죠. 요 자체적으로, 그쵸? 요 인수분 됩니까? 되네. 구와 일, 마, 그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A 빼기 구, A 더하기 일은 영 이상, 이런, 이런 부등식이 될 겁니다. 이것도 나름 이 차 부등식, 이 차 함수꼴이기 때문에 아래 볼록이죠. 그 다음에 축과 만나는 곳은 구와 마이너스 일 두 군데예요. 영 이상, 이 축 위를 찾는 거니까 여기 찾고 여기 찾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그러면 요거 오른쪽인 에이 구 이상과 요거 왼쪽인 에이 마이너스 이하기 두 군데 답이 나오겠네요. 이해 갔죠? 문제 여기 있구나. 자, 그러면 이제 정답은 뭐냐면은 요거 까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수직선을 그려서 마이너스 일 포함해서 왼쪽도 되고 구 포함해서 오른쪽도 돼. 근데 이래야 돼. x는 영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만족시키는 거는 여기겠네요. 그렇죠? 정답은 뭐예요? a는 마이너스 일 이하. 그러니까 가장 큰 정수값은 마이너스 일이죠. 이해갔어요? 나는 이렇게 신나게 풀고 있는데 누군가는 신나게 졸고 있고 누군가는 집에서 신나게 있을 건가? 수행평가 한다고 하던데? 보고 있나? 보고 있나? 볼 것 같아, 볼 것 같아? 안 본다, 이 한 표?
에휴, 누굴 위해서 녹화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내 유튜브는 말이에요, 신기하게도 학, 학원 학생들보다 다른 사람들, 외부인들이 더 많이 봐요. 심지어 며칠 전에는 웬 외국인이 리플 달았던데? 뭐라고 리플 달았는지 모르겠어. 외국인, 외국어로 써가지고 외국인이 리플 달았던데? 다른 사람이 더 많이 봐! 학생들 보라고 내가 올리는 건데. 오늘 수업의 마지막 문제는 팔백삼십이 번 유형 아홉 번째 겁니다. X제곱 더하기 두 배의 n 더하기 일 엑스 빼기 네 배의 n 더하기 영보다 작다. 요게요, 해를 갖지 않도록 이래요. 그러면 해가 없다. 그런 게 없다. 그치? 없다. 뭐가 없다는 거야? 이게 무슨 뜻이라 했어? X축 아래 라는 뜻이야. 그치? 영보다 작은 이차 함수를 아래 볼록으로 이렇게 그릴 거야. 이렇게. 일단. 그치? 근데 X축이 뭐 그치? 이렇게 있었지. 얘도 세, 얘도 세 개만 그리면 되겠죠? 여섯 개 안 그려도 되겠죠? 이 세 개 중에서 X축 아래 부분을 찾을 거야. 얘 같은 경우는 이만큼의 아래 부분에 있네. 그치? 얘는 아래 부분 없어. 얘도 아래 부분 없거든? 근데 그게 바로 해인데 그게 없다 이거야. 이건 해가 있는 거잖아. 이거 해가 없는 거고, 그치? 얘네들을 찾는 거죠, 지금은. 이해가요? 그럼 얘네가 뭐냐고요? 한 점에서 만났네? 판별식은 영. 안 만났네? 판별식은 음수. 결론이 뭐예요? 판별식은 영 이하다라는 결론인 거죠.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은 판별식이 뭐였죠? 어휴, 이기랄. 이거 제곱 사 곱하기 n 더하기 이렇게, 이렇게 쓸게요. 사 곱하기 n 더하기 일 제곱 빼기 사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의 n 더하기 일. 이렇게 복잡하냐? 이게 얼마요? 플러스 십육이네. 그치? 어쨌든 이게 영보다 크고 작거나 같다. 이해가죠? 헷갈리지 마세요. 판별식은 영 이하예요. 이거랑 무관해요. 여러분은 이거를 아래 위로 판단을 하시고 이 뒤에 있는 문장 보고 있다 없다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요건데 사로 약분하면은 일단 이거 부호가 플러스로 바꿀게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바꾸고 사씩 약분하게 없어질 거예요. 그치? 나누기 사 하면은 그러면은 어, n 더하기 일 제곱 더하기 사의 n 더하기 일이네. 그치? 이거 인수분할 것도 없는데? 이거 n 더하기 이렇게 묶을 수 있잖아, 준식을. N 더하기 일로 묶으면은 n 더하기 일 더하기 사니까 n 더하기 오 되겠네. 그치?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요? 요 자체가 또 이 차 부등식이죠? 이 차 계수는 일이니까 아래 블록하고 절편 두 개는 마이너스 오와 마이너스 일인데 영 이하, 요거 축 포함 이하 아래 부분 찾아라. 요게 해당하는 값은 보다시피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일까지고 문자가 n이기 때문에 나는 n을 쓰는 거야. 이것도 아까 이거 문자가 a잖아. 그치? 이거 문자가 a니까 범위도 a를 쓰는 거고 헷갈리지 마세요. 이해 갔죠? 요게 이제 정답입니다. 못 찾는 거야 지금? 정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몇 개? 다섯 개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이해 갔죠? 자, 이렇게까지 해서 일단 이 차 부등식 이 교시를 끝내겠습니다.